토트넘 쓰레기팀 아니었나요? 직설가 루니가 손흥민에게 함박웃음 지으며 충격적 평가하자 외신 난리난 상황. 토트넘 홋스퍼는 이번 시즌 개막을 앞두고 공격에 구멍이 생겼다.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난 것이다. 토트넘은 영입이 순탄치 않았고 기존의 히샬리송을 활용해야 하는 상황을 맞았다. 하지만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로 고민만 늘었다. 토트넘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승부수를 던졌다. 손흥민을 최전방 공격수로 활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결과는 대박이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변신 후 엄청난 활약으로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끄는 중이다. 손흥민의 이번 시즌 골 행진 시작은 번리와의 4라운드 경기다. 당시 토트넘이 실점을 내줘 0에서 1로 끌려가던 전반 16분 마노르 솔로몬과의 패스 플레이 이후 골키퍼가 나와 공간이 생긴 것을 확인한 후 감각적인 칩슛을 통해 동점골을 만들었다. 이후 손흥민의 쇼가 시작됐다. 후반 19분 솔로몬의 패스를 받은 후 손흥민이 쇄도했고 다이렉트 슈팅을 통해 팀의 네 번째 골이자 본인의 시즌 두 번째 득점을 만들었다. 손흥민의 득점포 가동은 멈추지 않았다. 후반 22분 번리 수비의 뒷공간을 파고들었고 포로의 패스를 받은 후 또 골맛을 봤다. 이번 시즌 첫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사우스햄프턴 2020-21 시즌, 아스톤 빌라 2021-22 시즌, 레스터시티 2022-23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 번리를 상대로 통산 네 번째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도 빛났다. 전반 2분 아스널의 골망을 흔들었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아쉬움을 삼켰다. 이후 전반 22분 오른쪽 측면에서 기가 막힌 패스를 건넸고 존슨이 위협적인 슈팅을 선보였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공격 포인트 기록은 무산됐다. 하지만 손흥민은 비상했다. 전반 42분 메디슨이 문전 혼전 상황 이후 패스를 내준 것을 방향을 살짝 바꾸는 감각적인 터치를 통해 득점포를 가동했다. 이번 시즌 EPL 4호 골이 터진 것이다. 손흥민의 득점포 가동은 멈추지 않았다. 후반 10분 메디슨은 압박으로 조르지뉴의 볼을 빼앗은 후 돌파한 후 역습에 나섰다. 패스를 내줬는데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득점포를 가동했다. EPL 5호 골이 터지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7골을 기록했다. 이는 5득점의 로빈 반 페르시, 가레스 베일, 티에리 앙리보다 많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멀티골을 통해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통산 150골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손흥민은 9월 6골을 몰아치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EPL 이달의 선수상으로 보상을 받았다. 2016년 9월, 2017년 4월, 2020년 10월에 이어 통산 네 번째다. 손흥민은 리버풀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유럽 통산 200호 골이라는 대업을 달성했다. 손흥민은 전반 35분 메디슨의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받은 히샬리송이 왼쪽 측면에서 연결한 크로스를 받은 후 간결한 터치로 리버풀의 골망을 뚫었다. 손흥민은 풀럼과의 경기에서도 골을 터뜨렸다. 전반 36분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은 후 간결한 드리블 이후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시도했는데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졌다. 토트넘 통산 152골을 만들었다. 손흥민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후반 21분 메디슨과 브레넌 존슨으로 연결된 패스를 받은 후 간결한 슈팅을 통해 득점포를 가동했다. 8호 골이 터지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기록한 골은 토트넘 10월 이달의 골로 선정되기도 했다. 손흥민은 9, 10월 두 달에 걸쳐 1회의 이달의 선수상과 2회의 토트넘 이달의 골을 수상하면서 존재감을 과시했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하면서 우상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에 비유되기도 했다. 호날두는 측면 공격 자원이었지만 스트라이커로 포지션을 변경 후 계속 유지하는 중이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은 양발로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측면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호날두와 비슷한 길을 걷는 중이다. 고 언급했다. 이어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골을 넣고 동료 선수들을 위해 공간을 만드는 헌신적인 선수가 있다. 케인 이적으로 효과를 보는 중이다. 문전에서 더 많은 일을 하는 중이다. 10% 미만의 터치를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은 20%에 육박하다. 고 언급했다. 이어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터뜨린 6골이 모두 문전에서 나왔다. 포지션 변화에 유용한 예시다. 고 덧붙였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생각도 같았는데 손흥민은 호날두와 비슷하다. 윙어로 시작했다. 고 말했다. 이어 손흥민은 정말 좋은 골잡이다. 움직임이 뛰어나다고 항상 느끼는 중이다. 측면보다 최전방 공격수 소화는 좀 복잡한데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영리하다. 고 극찬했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엄청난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극찬이 이어지는 중이다. 토트넘에서 선수와 감독을 역임한 팀 셔우드는 손흥민이 다시 태어난 것 같다. 계속해서 이러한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다. 며 최전방 공격수로서의 활약을 극찬했다.
토트넘 출신 제이미 오하라는 나에게 손흥민은 세계 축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세계적 수준의 선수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고 극찬했다. 이어 손흥민은 EPL에서 아주 오랫동안 골을 넣었다. 자신감과 믿음을 되찾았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로 뛰어난 선수라고 생각한다. 고 박수를 보냈다. 이와 함께 손흥민은 불타고 있다. 매주 경기를 하고 좋은 몸 상태와 컨디션을 유지한다면 끝을 볼 수 있다. 며 엄청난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했다. EPL에서 아스널로 무패 우승을 이끌었던 아르센 벵거는 손흥민은 중앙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매우 좋다. 며 토트넘 상승세의 궁극적인 이유를 언급했다. 한편 토트넘은 첼시와의 11라운드 경기에서 1에서 4로 패배하면서 아쉬움을 삼켰다. 무패 행진이 마감되는 순간이기도 했다. 손흥민은 경기 후 결과로 따지면 대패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통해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서 자랑스럽다. 이런 패배를 통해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고 소감을 밝혔다. 2. 결국 김민재 남겨두고 떠난다. 레알 이적 원해 이미 협상 시작. 스페인 매체 아스는 7일 한국 시간 알폰소 데이비스 22 바이에른 뮌헨 는 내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길 원하고 있다. 라고 보도했다. 레프트백 영입은 레알의 목표 중 하나로 꼽힌다. 왼쪽 측면 수비를 맡고 있는 페를랑 멘디, 프란 가르시아가 모두 만족스러운 활약을 보여주지 못한 탓에 대체자 영입이 반드시 필요해졌다. 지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 패배의 영향이 컸다. 지난 9월 아틀레티코와의 리그 6라운드에 선발 출전한 프란 가르시아는 세 차례의 실점 장면에서 위치 선정에 실패하며 비판의 대상이 됐다. 결국 새로운 선수 영입으로 눈을 돌렸다. 레알의 수석 스카우터 후니 칼라팟은 내년 여름 꿈의 영입 대상으로 알폰소를 낙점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저 뜬 소문이 아니었다. 알폰소의 에이전트 네달 후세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레알 마드리드는 알폰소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구단 중 하나라고 확신한다. 라고 밝힌 바 있다. 다비드 알라바와의 관계도 큰 영향을 미쳤다. 알라바는 알폰소와 지난 3년 동안 뮌헨에서 한솥 밥을 먹으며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다. 알라바가 레알로 떠난 이후에도 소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네달 후세 에이전트는 알폰소는 다비드 알라바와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고 있다. 알라바와 한 팀에서 뛰고 싶어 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알폰소는 알라바와 뮌헨에서 3년 동안 호흡을 맞췄다. 그들은 팀 동료이자 친구이기도 하다. 꾸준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눈다. 라고 덧붙였다. 레알 이적 가능성은 연일 높아지고 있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알폰소의 에이전트 네달 후세는 최근 몇 주 동안 레알과 의견을 주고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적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알폰소는 오는 2025년 뮌헨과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다. 아스는 알폰소와의 재계약에 실패할 경우 뮌헨 입장에서 내년 여름은 그를 매각할 수 있는 적합한 시기가 될 것이다. 라고 내다봤다. 구체적인 이적료까지 거론된다. 뮌헨은 자유계약으로 알폰소를 풀어주기보다는 그의 매각을 통해 5천만 유로, 약 701억 원, 위 수익을 내길 원하고 있다.